여러분 미안합니다. 시간이 좀 지났는데 이거 깨고 일단 오늘 그만해야겠다.
まじないの類に道具はつきもの。敵陣に再起があるはずだ。発見し打ち砕け。
やりますな。
갑자기 일이 생겨가지고
我が陣営も威勢が上がりましょう。我らの治癒の前に敵はありますまい。
어제 이제 대구시에서 하는 청년정책 네트워크라는 게 있어요.
一緒に進軍いたし ましょう。
청년정책 네트워크, 이제 속칭 청년온이라는 건데, 그냥 이름을 그렇게 지었거든, 청년온이라고.
敵陣に切り込むぞ。遅 れを取るな。
근데 그 청년온이라는 게 뭐냐면은 두 달 한 90명 정도의 청년을 모아가지고 그걸 하겠다. 그러니까 청년 정책을 하나 내겠다라는 게 청년온의 목표였는데,
炎で我らの進軍を阻むか。
문제가 뭐냐면은 그게 기한이 두 달밖에 안 됐어요.
仕掛けを操る者を倒し炎を 止めるのだ。
그리고 모임하는 게 모임 횟수가 이제
一人で勝てる と思ったか。戦を甘く見るとどうなるか思い知れ。
그거였던 거지. 그러니까 모임 횟수가 그 뭐라 그러나, 모임 횟수가 이제 5번인가 6번인가 뭐 자문받고 뭐 그런 거까지 포함하면 한 7, 8번 정도에 불과했던 거지. 사실 이제 그 정책 입안하는 거는 원래 공무원들이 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걸 이제 청년들한테 이제 한번 맡겨보겠다. 좋은 취지에서 하는 거죠. 일종의 그, 아이 와이카노. 그, 일종의 뭐라 그러나, 원탁회의, 대구시에서 하는 원탁회의처럼 일종의 이제 뭐 일종의 보여주기라고 생각해요. 저는 일종의 보여주기이기도 하고, 동시에 이제 뭐 어쨌건 만약에 효과가 좋으면은 계속 밀어붙일 만한 정책이기도 하고, 요즘 말 듣고 그런 거 좋아하잖아, 그죠? 요즘 공무원들이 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이 직접 참여하고 뭐 그런 거 되게 좋아하시잖아, 다들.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그게 과정이 좀 많이 빈약했어요. 과정이 많이, 많이 좀 빈약했기 때문에 여러 가지의 문제를 많이 일으켰는데, 일단 정책을 준비할 시간이 충분하지가 않았던 거야. 정책을 제안할 시간이 충분하지 않았고, 그래서 근데 공무원들이 하는 거는 정책을 제안하고 시정을 보는 거잖아요. 그 사람들은 그게 일종의 전문적인 일이 난 거지. 근데 예를 들면 나 같은 사람은 대학원생이고 철학 전공하는 거기 때문에, 철학 전공하는 대학원생이기 때문에 나는 철학에 대해서 잘하는 게 일단 내 전 분야란 말이에요. 뭐 예를 들면 그렇다는 거지.
れはせんぞ。
근데 이게 어떤, 그러니까 그걸 그 뭐예요? 정책 만드는 게 자기 전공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그런 쪽 일을 해본 경험이 있는 사람도 아닌 청년들을 모아가지고 어쨌거나 이제 청년 정책을 만들어 보겠다라는 게 이제 대구시의 목표였는데, 근데 아까 내가 얘기했던 것처럼 겨우 두 달, 그리고 그 아씨 왜 힘드냐.
全て打ち払った。
겨우 두 달이고, 어우 지금 엄청 세네요. 겨우 두 달이고 거기다가 이제 모임 횟수도 그밖에 안 되고, 그렇다고 해서 사람들이 생업을 포기하고 이걸 할 만큼 돈을 많이 주냐? 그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뭔가를 좋은 일을 하려고 그래도, 좋은 일을 하려고 그러든 나쁜 일을 하려고 그래도 어쨌건 여러분한테는 시간이라는 게 필요하잖아요. 근데 이번에 사람들한테는 시간이 그렇게 충분하게 주어지지가 않았단 말이지. 그 와중에서 이제 정책이 나오면 그게 사실 어느 정도의 이제 완성도를 보장할 수 없는 게 나는 일종의 당연한 수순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사실 그 정도에서 뭔가 완벽한 정책, 뭐 청년수당이나 배당처럼 획기적이거나 아니면은 그런 정책을 기대하는 거는 무리가 있다는 거지. 근데 이제 일단 그래서 주최 측에서는 그걸 감안하고 사람들의 정책을 봐야 되는 거고, 그게 나는 순리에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이제 이번에 모분과에서 어떤 걸 제안했냐면은, 어제 내가 그 모분과 포럼에 갔다 왔는데, 모분과에서 어떤 걸 제안했냐면은 이제 형광물질 바르는 거, 뭐 안전 그런 것 때문에 하고, 그 다음에 뭐 허브 같은 걸 만들자라는 얘기가 이제 정책으로 나왔었어요. 나는 근데 허브 그 사업 안에는 뭐가 또 있었냐면은 그 실태조사 하는 게 이제 들어있었던 거지. 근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허브를 제안하게 된 계기가 왜냐면은 그거였던 거야. 그러니까 뭐고 다 끝났나? 허브를 제안하게 된 계기가 그 전문가들이 실태조사가 정책이 아니라 사업이기 때문에 이거는 단독 정책으로 밀어붙일 수 없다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그렇게 하신 것 같아요.
邪教黄金党はここに壊 滅した。
나는 실태조사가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했었거든.
皆よく戦ってくれた。
왜냐면은 기본적인 우리가 공부를 할 때 예를 들면 논문을 쓰고 뭘 하거나 그럴 때 있잖아요.
논문 쓰든 아니면 공부를 하든 간에 그럴 때는 기본적으로 내가 공부하려는 거에 대한 자료를 모으는 게 가장 1차적인 목표란 말이에요. 이제 실태조사라는 건 일종의 그런 목적으로 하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하는 그 기초자료 모으는 과정인 거지. 굉장히 굉장히 의미 있고 굉장히 좋은 과정, 필요한 과정이고, 왜냐하면은 대구에 실제로 그 분과가 막 담당하고 있는 분야에 대해서 기본적인 자료가 거의 없기 때문에 필요한 정책이고, 근데 시에서는 지금 돈 많이 든다고 지랄하면서 이거를 안 하려 그러는 거예요. 최대한 돈 많이 드는 건 피해볼 생각인 것 같아, 내 생각에. 어우, 정신없다. 그러니까 그럴 생각인데 거기다가 이제 실태조사를 냈으니까 이게 뭐 되도 않은 핑계지. 사실 정책이나 사업이나 그게 뭐가 그렇게 다릅니까? 그냥 비슷하지. 그 뭐 비유를 어떻게 해야 되나 모르겠다. 밥하고 그 다음에 그 뭐 빠에야하고 다른가요? 볶음밥하고 빠에야가 그렇게 다른가? 비슷하지. 그냥 어떤 범주 안에 들어가냐의 그 차이일 뿐인데, 여튼 그거는 그렇다 치고 빠꾸를 먹었어요. 그래서 뭐 수정해서 제안하거나 아니면 다른 걸 하거나 그러기, 그래서 이제 아마 허브라는 거를 만들어서 거기 넣은 것 같은데, 근데 사실 진짜 필요한 거는 실태조사인 거예요. 예를 들면 우리가 노동운동을 할 때도 노동에 대한 기본적인 자료를 모아야지 어느 계층이 문제고 어느 직업군이 문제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잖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우리가 사무직 노동자들이 문제일 수도 있고, 이거 틀어놓으면 좀 조용하겠지? 사무직 노동자들이 문제일 수 있고 겪는 문제가 클 수도 있고, 아니면 생산직 노동자들이 겪는 문제가 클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는 기본적으로 잘 모르잖아요. 우리가 사무직 노동자이기도 하고 생산직 노동자이기도 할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 뭐 넷 중에 하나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데 우리는 우리의 일밖에 모르니까. 근데 우리가 다른 사람들의 사정을 알려 그러면은 그걸 실태조사를 통해서 기본적인 자료를 축적하고 거기서 문제점이 뭔지를 뽑아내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막연하게 우리가 사무직 노동자가 문제다 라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사무직 노동자들이 어떤 사람은 휴가를 마음대로 못 쓰는 게 문제일 수도 있고, 잠깐만, 이건 소리를 좀 조용하게 못하나? 닦기만 안녕하세요. 옵션 하면은 이러면 조용해지네요. 사무직 노동자들이 어떤 사람들이 연차를 마음대로 못 쓰기 때문에 그게 문제일 수도 있고, 아니면 근로시간이 길기 때문에, 아니면은 뭐 성희롱이나 성추행 문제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다양하게 있어요. 문제는 출퇴근 문제일 수도 있어요. 그게 어려울 수도 있지. 아니면 집 구하는 게 어려울 수도 있어. 근데 각각의 문제는 누군가는 겪고 있을 거야 아마. 그 문제를 아무도 안 겪고 있다는 건 사실 말이 안 되는 거거든. 세상엔 다양한 사람들이 사니까. 근데 우리가 정책으로 뭔가를 밀려 그러면은 그 중에 되도록이면은 이왕이면 돈을 쓴다면은 되도록이면은 그 많은 사람들이 겪고 있는 문제를 우선적으로 해결해주는 정책을 짜는 게 맞잖아요. 그러려 그러면은 우리가 뭐가 필요해요? 어떤 문제가 어떤 사람이 가장 어떤 그 사람들이 가장 많이 겪고 있는 문제인가라는 거를 알아야 되는 거고, 그걸 알려 그러면은 실태조사를 통해서 자료를 축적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청년 문제다 그러면 청년들이 뭐가 문제냐라고 물으려 그러면은 청년들에 대해서 가장 포괄적인 형태의 그 실태조사를 통해서 청년들이 어떤 점에서 문제를 겪고 있고 어떤 종류의 청년들이 대구 사회에서 문제점이 되고 있는지, 아니면 문제를 일으킨지 문제 덩어리인지, 혹은 그 사람들 때문에 대구시장이 욕 처먹고 있는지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기본적인 수순이라는 거지. 근데 어제 연구원들이, 그 포럼에 왔던 연구원들이 했던 얘기는 실태조사의 대상이 명확하지 않고 목표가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그걸 못한다는 거였는데, 난 그 지능으로 어떻게 학부를 졸업하고 대학을 졸업하고 그러니까 석사를 졸업하고 박사를 졸업하고 연구원이라는 칭호를 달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왜냐하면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뭐가 문제인지를 진단하려고 그러면은 가장 포괄적인 형태의 실태조사를 먼저 실시한 다음에 거기서 다시 한번 그걸 이제 사회과학적으로 조사해가지고 사회과학적으로 분석해가지고 뭐 어떤 점이 문제고 어떤 점이 뭐가 문제가 아니고 그런 것들을 밝혀낸 다음에 그 다음에 문제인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해야 되는 거거든. 그래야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내가 어제 봤던 그러니까 연구원들의 말이 딱 그 수준이었어. 그래서 예를 들면 그 연구원이 어떤 얘기를 했냐면은 니트족에 대해서 얘기를 했으면 좋겠다. 니트족. 예를 들면은 니트족에 대한 실태조사라는 거는 괜찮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얘가. 니트족에 대한 실태조사. 그러니까 니트족에 대한 실태조사라는 걸로 예를 들면 니트족 청년이죠. 예를 들면 니트족 청년에 대한 실태조사는 안 되지만은 니트족 청년에 대한 실태조사는 괜찮다. 왜냐하면 그거는 목표가 명확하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그럼 우리가 어떻게 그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죠. 도대체 니트족이 문제라는 건 우리가 알고 있는데, 근데 니트족이 우리가 당장 실태조사를 해야 할 만큼 가장 시급한 과제인지, 청년들의 문제는 여러 가지일 수 있잖아. 니트족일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소득이 낮았을 수도 있고 아니면 문화생활이 뭐 없어서일 수도 있고 많잖아요. 근데 그 중에 니트족이 왜 하필이면은 가장 성결과제, 가장 최우선의 성결과제가 되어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이 결여돼 있다는 거지. 그냥 그건 어제 연구원은 자기 취향대로 혹은 자기가 하고 싶은 연구를 니트족에 대한 걸 해보면 어떨까? 니트족에 대한 실태조사라고 하면은 괜찮을 것 같다. 그러면은 그 실태조사의 목적이 그러니까 확실하게 분류되니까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어제 그 분과 사람들이 주장했던 건 뭐냐면은 니트족이든 뭐든지 간에 뭐가 문제인지 알려 그러면은 가장 포괄적인 수준의 실태조사를 해야 되는 거고 거기 돈을 써야 된다는 거였거든.
문제를 진단하지 않으면 어떻게 우리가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어요? 그냥 막연하게 우리가 예를 들면 그런 거예요. 우리가 노동운동을 하더라도요. 막연하게 양극화가 문제다, 아니면은 뭐 소득 불평등이 문제다, 아니면은 뭐 홈리스인들 문제다, 아니면은 뭐 대기업 직원들과 중소기업 직원들과 자영업자들의 소득 차이가 문제다, 뭐 얘기를 할 수 있지. 어떻게든 얘기를 할 수, 그거는 문제이긴 하거든요. 근데 그 문제가 한국 사회에서 얼마나 중요한 문제냐라는 걸 얘기하기 위해서는 그게 실제적으로 큰 문제인지 아니면은 다른 문제들, 다른 기타 문제들에 대해서 다른 기타 문제들에 대해서 그 문제가 정말로 큰 문제인지 정말로 시급한 문제인지에 대한 분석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려 그러면은 자영업자, 예를 들면 자영업자 아니면 뭐 대기업 직원들 아니면 중소기업 직원들 아니면 뭐 소기업 직원들에 대한 포괄적인 실태조사, 예를 들면 임금 수준 아니면 근로환경 아니면 뭐 성희롱 성추행 여부 뭐 그런 것들에 대한 실태조사가 먼저 시행되고 난 이후에 이제 예를 들면은 양극화가 문제다. 그러면 양극화에 대해서 실태조사도 하면 어떨까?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지. 그런 의미에서 어제 연구원들이 보여줬던, 내가 봤던 연구원들이 보여줬던 그 수준은 정말 표현 그대로 수준 미달이었어요. 표현 그대로 정말 수준 미달이었지. 우리가 이제 예를 들면은 네, 글에는 또 태양의 흑점을 보려고 그러면 태양 전체를 먼저 본 뒤에 된다라고 얘기를 하긴 했지만은, 일단 세부적인 문제들을 보려고 그러면은 큰 그림을 일단 한번 그리긴 해야 된다는 거거든. 그게 기본적인 수준이잖아요. 근데 기본적인 수준 하나 모르는 걸 가지고 그런, 아니면 그런 지능지수를 가지고 그 포럼에 와가지고 막 사람들한테 조언하고 그랬다는 게 난 너무 기가 차고요. 나도 공부하는 입장에서, 나도 대학원생이니까. 두 번째로는 만약에 그 사람들의 지능지수가 박사 학위를 받을 만큼의 준하다면은, 준한데도 그런 이상 행동을 보였다는 거는 나는 다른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미리 판을 짜놓고 와가지고 깽판 친 거다. 자기들이 하고 싶은 거를 미리 정해놓고 와서 그런 식으로 사람들은 면박 준 다음에 창피 주고 면박 주고 뭐 안 준 다음에 자기들이 연구원이가 박사학위 있거나 아니면 시에서 고용됐다는, 시에서 고용되거나 아니면 시에서 중개됐다는 지위로 사람들한테 면박 준 다음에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정책 방향을 트는 거야.
만약에 그런 개수작이었다면은 어제 연구원들의 행동이 설명이 되겠죠. 그죠? 난 그게 좀 되게 한심한 거예요. 너무 한심한 거지. 어제 난 대충 그럴 거라고 생각을 했어. 대충 이제 여기 그 시가 자기 원하는 정책 방향을 어느 정도 정해놓고 있을 거다라고 생각은 하긴 했는데, 근데 내가 두 가지 가정했잖아요. 그런 행동이 나오려고 그러면 첫 번째는 그 사람들의 지능지수가 상당히 떨어져야 된다. 초등학교 졸업하기 힘들 거다. 두 번째는 다분히 의도적인 성결적인 의도를 가지고 있는 거다. 만약에 전자가 아니라 후자라면은 나는 사실 후자일 거라고 생각은 많이 하고 있었는데, 그렇게 노골적으로 사람들한테 얘기를 할 거라고 나는 생각을 못한 거지. 진짜로 좀 한심해요. 되게 한심해요. 사실 우리 분과도, 나는 복지분과인데 우리 분과도 이제 금요일에 포럼을 해야 되는데 아마 똑같은 소리를 듣거나 비슷한 소리를 들을 거야. 그리고 또 그 뭐예요? 최저소득 수준 아니면은 그런 사람들한테 이제 복지를 무선적으로 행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듣겠지. 나는 내가 입안했던 거는 보편적인 복지에 가까운 주장이었거든요. 근데 그걸 왜 시비로 해? 그걸 국비로 하지? 국가의 구조가 국가적인 구조가 그 사람들을 나락으로 내보라는데 그걸 왜 시가 해결해줘야 돼? 교부금도 쥐꼬리만큼 주면서.